됐어.
원준아, 잠깐만.
아, 왜? 무슨 말이 더 있겠어? 얘기하고 싶으면 아까 그 남자랑 전화하든가.
진심아, 뭔데? 의미 없다고 한 거 너야? 그래서 다른 남자랑 지내보려고 했던 거야? 나도 궁금했어. 내 마음이 너를 좋아하는 마음인 건지, 아니면 그냥 사람이 고픈 건지. 근데 아니면 어떡할래? 내가 정말 너한테 반한 거면 너 어떻게 할래? 거봐, 너도 대답 못하겠지. 뭐하는 거야? 왜 나에게 키스 안 해요? 친구랑은 안 한다며?
맞아.
Bruh.
안 돼.
Bruh.
안 돼!
Oh my God! Wow!